이번 주 추루를 안 주기로 했죠. 보기에 추루 거부 사태로 인하여. <laughs> 그래서 보기는 이번 주에 추루를 못 얻어먹게 됐어요. 아쉽지만. <laughs> 지 얘기를 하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에휴, 참. 근데 웃긴 거는 방송하기 전에 이제 제가 몇 가지를 할 거 아니에요? 여기 방에 불도 켜고, 이제 옷도 갈아입고, 뭐 씻고, 뭐 아무튼 뭐 그런 것들 하잖아요? 그러면은 보긴 또 기똥차게 알아요. 방송하는 걸 알기 때문에 얼른 와서 여기 눕습니다. 또 이렇게 쳐다보지만 그래봤자 이번 주는 추루가 없다 보기야. 에휴, 이 똥고양이가 진짜. 어쭈. 너 형아 물려고 그랬어 방금. 어쭈. 자, 오늘의 팀버본입니다. 어제 여기 댐도 만들고 다이너마이트도 생산하기 시작했어요. 그런 상황에서 여러 번의 좌절을 겪었고 다시 어떻게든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애들이 많이 죽었어요. 갈증으로. 갈증으로 상당히 많이 죽었습니다. 40마리 정도 있었는데 네, 다 죽었죠. 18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일단은 이것도 끄고 제재소도 끄면 잠깐만! 다 죽었어. 끝내 갈증으로 다 죽어버렸어요. 망했네. 12주기 21일차. 이게 제일 멀다. 어제 상황에서 갈증으로 다 죽었어요. 이거 불러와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게요. 절반 이상은 살 것 같았는데 못 살고 죽어버렸네요. 3.81 남았고 곧 애들이 다 죽어나갈 거란 말이죠. 아, 이걸 어떻게 살아남기지? 지금 이 상황이 자동 저장으로 저장이 되어 있기는 한데 일단은 엎어 쓰죠.
지금 빈 곳에다가 조그마한 물통들을 다 뒀거든요. 거의 다. 여기다가 큰 물통을 하나 두고 싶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위험한가? 판자만 있으면 되긴 해. 물펌프를 두 개를 늘려가지고 지금 총 6개가 돌아가니까 채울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보면은 목마른 것도 목마른 거고 이제 점점 애들 밥도 없어요. 갈증으로 사망했습니다. 갈증으로 사망했습니다. 지금 16마리. 와, 씨. 15마리. 또 죽는 거 아니야? 또 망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 강하게 드는데. 돌겠다. 다시. 이거 어떻게 살리지? 답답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베리가 하나 남았네요. 죽음까지 3.4일. 몇 개 따놔볼까? 한 개라도 소중하니까. 자, 과연 당근이 나올 때까지 애들이 살아남을 것인가? 지금 25마리. 당근은 이틀 뒤에 나와요. 3마리 남았, 2마리 남았, 끝. 1마리 남았, 0, 끝. 당근이 자람과 동시에 끝. 방법 없다. 다 해봤잖아요. 다시. 새 게임이라니요. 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냥 끄고 방종할 거야. 방종하고 쉴 거야. 그냥 이번 주 땡 칠 거야. 짜증나서. 나의 개짜증을 말릴 수 없으셈. 잠수 탈 거야. <laughs> 자, 20마리 보내고. 아! 쟤 지나갈 때 터트려가지고 쟤 죽여. <laughs> 너 애가 왜 이렇게 잔인해졌냐? 너 그게 사람이 할 말이야? 아무리 좀 지금 상황이 개각기로서니 <laughs> 애를 죽이겠다고? 자, 준비 완료. 베리도 있고 당근도 지금 100개 있고 애들은 저기서 죽어나가고.
맞습니다. 이번엔 물을 퍼야 돼요. 자, 일단 다 하고 싹 다 열어버리고 잘 보고 있다가 초록색이 들어오면은 됐다. 자, 당근 심기 시작하고요. 자, 저쪽으로 가는 친구들은 다 죽었어요. 안녕. 고마웠어. 너는 비버 20마리를 굶겨 죽인 사람이다. 그걸 잊지 마. 네 어깨에는 비버 20마리의 영혼이 있는 거요. 14마리. 과연 살 것인가? 갈증허기, 갈증허기. 살았다. 이거면 살았다. 비버동상 20개. 그러자. 비버동상 20개를 지어주자. 어딘가에 공원으로 비버동상 20개 지어줍시다, 우리. 기려야지. <laughs> 이거는 저 친구들을 기려야 돼요. 어제 딱 마치고 오늘 상쾌한 마음으로 아, 그래도 몇몇 죽고 좀 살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켰는데 바로 애들이 다 죽어나간 거지. 이게 왜 그런 거야 하고 봤더니 더블이었던 거예요. 문제가 두 개였던 거야. 갈증도 문제였고 식량도 문제였던 거지. 그 바람에 애들이 다 죽고 그거를 또 어떻게든 꾸역꾸역 살리려고 또 했다가 또 죽고 살리려고 했다 또 죽고. 야, 리제로가 이런 마음일까? <laughs> 아, 살았다. 일단은 한두 턴 정도는 생존에 의의를 둡시다. 애들을 한 25마리까지 늘리고 일단은 살자. 야, 확실히 이거 만들어 놓고 하니까 가뭄은 이제 걱정이 없다. 진짜 가뭄은 걱정이 없거든요. 오염 조류가 문제지. 지금 우리 나무꾼이 있긴 하니? 나무는 울창한데 아무도 나무를 캐지 않는구나.
욕심이 화를 부를 것 같아요? 제 생각도 그러합니다. 그래도 여기 나무꾼 둘이랑 이거 하나랑, 오, 요거 돌리고 있잖아요. 이제 돌리고 있잖아요, 이제. 와, 나는 다이너마이트가 너무나도 필요한 사람이야. 그리고 판자도 만들어야지. <laughs> 이 상태로 계속 개기고 있을 수는 없어요. 뭔가 여기서 공사를 하려면은 판자도 필요하고 다이너마이트도 필요하고 너무 많이 필요해, 이거저거. 저 9마리가 이 <laughs> 20명의 전사를 <laughs> 추가로 만들 것 같나요? 아직 낳지도 않았어. 아까 나눠온 애들이 이 정도예요, 지금. 일할 수 있는 애들이 못해도 20마리 이상은 돼야지. 그래야지 좀 마을을 돌리든 뭘 굴리든 뭘 할 거 아닙니까? 제발 좀 마을 좀 굴러갔으면 좋겠다. 물하고 밥은 이제 다 됐어. 이제 애들만 잘 커서 마을이 안정화되기만 하면 돼. 판자도 조금 조금씩 만들고 있고. 다이너마이트를 안 만들면 어떡해. 판자 하나 빼줄게. 와, 거의 다 지었다. 여기 부십니다. 이건 살짝만 냅두고 요렇게 부시죠. 자, 여기 완성됐고요. 이렇게 여기로 오염수가 빠져나갈 거고, 그렇게 여기는 좀 더 넓어졌고요. 여기를 쓸 거거든요. 여기처럼 지금 여기 3칸, 3칸, 3칸 빼는 것처럼 여기를 3칸, 3칸, 3칸으로 좀 나누어내고 싶은 마음인 거죠. 물론 그러려면은 다이너마이트가 필요했었고, 여기도 이렇게 까야 됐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오염수는 여기서 이렇게 빠지고, 맑은 물은 요렇게 빠지고. 이게 계획입니다. 여기서부터 댐을 쌓을 거예요. 자, 댐을 요렇게 요렇게 쌓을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쭉 가는 거예요. 쭉 이렇게 이렇게 쭉 가요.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댐이 올라올 거예요. 이쪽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대충 한 여기쯤을 잡을까? 해서 이렇게 댐을 쌓을 겁니다.
이렇게 쭉쭉쭉 쭉쭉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위를 덮을 거예요. 뭘로? 네, 계획은 세울 수 있잖아. <laughs> 계획은 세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대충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덮을 거예요. 위를 싹. 그래서 오염수가 밖으로 못 나오게 싹 덮고 이걸로 싹 칠해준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여기로 이렇게 물이 꽉 차겠죠? 뭐 그런 식으로. 근데 물론 이렇게 하면은 이쪽으로 물을 받을 수가 없어. 그래서 처음에는 물이 그냥 이렇게 흘러가게끔 막아놨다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수로로 만들 거예요. 물론 그때까지는 머나먼 이야기입니다. 야, 그래도 어떻게 꾸준히 꾸준히 하나 남는다. 자, 이것도 풀어주고 판자 4개 다 굴려봅시다. 오, 여긴 다 깔았네. 좋았어요. 가운데로 오염조류 지나가게 하는 컨셉이 너무 재밌어요. 이건 컨셉이 아니에요. 이건 생존이에요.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 내가 살아남으려고 내가. 아, 예뻐. <laughs> 부정할 수가 없어. 확실히 예뻐. 아름다워. 9.91 충분히 버틸 수 있죠. 밥도 있고 물도 있고. 여기가 말라버리면은 문제가 생기겠지만은 뭐 충분히 말라도 먹고 살 수는 있을 정도고 애들은 그만큼 적고. 아, 조금만 더 늘릴까? 아, 어제까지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재벌처럼 <laughs> 내가 무슨 재벌 3세나 된 듯 양 막 그렇게 플레이를 했던 느낌인데 뭐 문제 없어 하면서, 아, 오늘부터는 되게 좀 짜치네. <laughs> 근데 이게 약간의 그게 있단 말이에요. 문명 같은 거 할 때도 우리가 좀 그렇잖아요. 토탈워 할 때라든지 한 턴만 더 막 그 느낌 있잖아. 딱 여기까지만 지으면은 뭐가 될 것 같은데 하는 거 막. 딱 여기까지만 하면 뭐가 될 것 같은데 막 그 느낌이 있어가지고. 맞아요. 다음 오염수, 다음 가뭄까지만 넘기면 뭐 계속 이 생각이 든단 말이지. 인구 조금만 늘립시다. 조금만 늘리자. 한 2개만 풀자. 6마리만 더 빼자.
너무 타이트해서 못 살겠어요. 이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 요 섬까지만 터트리고 마무리할까? 요 섬까지만 터트리고 마무리할까? 나 멈췄어. 17일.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상. 일단 닫아보자. 이거 17일 버티는지까지만 <clears throat> 이거 17일 버티는지까지만 봅시다. 저 그렇게 막, 야근하고 막 그런 열정적인 사람 아니에요. <laughs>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 궁금한 거야. 그냥 궁금하잖아요? 궁금하지 않아요? 17일 과연 버틸 수 있을까? 어? 지금까지 17일? 17일? 17일이 지금 제일, 오염조류 제일 길게 온 건가? 지금까지 중에서? 모르겠네? 암튼, 이 정도인데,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이거 궁금하지 않아요? 난 되게 궁금한데? 나만 궁금한가? 파파팡! 됐고요. 일단 물이 지금 1000 가까이 있긴 한데 그걸로 버텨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기회에 이거를 열자. 대형 탱크를 엽시다. 그 대형 탱크가 필요했거든. 계속. 좋아요. 17일차까지는 버텨요. 이거면은 버틴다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물론 이제 그 전에 물도 많이 모아놨었고 뭐 그런 게 좀 있긴 한데 연속으로 오염조류가 오지만 않으면 돼. 어제는 진짜 그건 너무 억까였어요, 솔직히. 아니, 오염조류를 세상에 3번이나 연속으로 보내는 게 어딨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